자금이 충분하다. 종목을 찾아서 몇날 밤을 꼬박 샜다. 꾸준히 내려온 그리고 바닥에 거의 근접해 온 종목 가격도 절대 가격에 도달했다. 이제 이 종목을 가지고 1년간 놀면 된다. 첫 개시로 50만 원치 사봤다. 그리고 다시 3시간 후에 50만 원어치 매수했다. 그리고 100만 원에 대한 느낌을 가져봤다. 100만 원이나 1억이나 10억이나 주식이 오르고 내릴 때의 감정은 똑같다. 좀 다른 게 있다면 10억이 있는 사람은 많이 못 산게 아니면 너무 많이 사서 탈이고 100만 원 있는 사람은 그게 전부이니 그것만으로 해야 한다 하는 강박관념이 생긴다. 난 1천분의 1이었으니 많이 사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이 종목은 내가 접수한다. 그날 저녁은 그 종목에 대한 작은 상승 꼬투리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됐다. 그러니까, 오르기 위한 구실 말이다. 근데 없다. 빠질 만한 재료는 있긴 한데, 그것도 주가에 다 반영됐다. 이제 누군가가 손을 대면 된다. 그게 나다. 난 누구 뒤를 쫓아다기는 짓은 잘안 한다. 내가 리드하기를 좋아한다. 일주일 정도 꾸준히 매수하면서 수량이 1천만원치 가량이 됐다. 한 번에 많이 사지도 못한다. 물량이 없으니 100만 원 얻지만 사도 호가가 두 개는 올라간다. 그러던 어느 날 주가에 악재가 나왔다. 오르지도 못하고 빌빌 대던 주식은 물량이 어디서 생겼는지 마구 쏟아져 나왔다. 거참 웃기네. 이렇게 많은 물량이 나올 거면서 왜 그리 꽉쥐고 있었지. 어쨌거나 돈은 여유 있겠다. 그날 나온 물량을 10%는 잡았다. 나머지 물량은 누가 잡아갔는지 짐작이 안 간다. 그 자식들, 행제했네. 이제, 그들과 한 배를 탄 운명이 된 것이다. 아니, 주가가 오를 때, 올릴 때 걸림돌이 된 것이다. 그러면, 그들 물량을 뺏어야 하는데, 내일 아침에 한번 반응 좀 보자. 일단, 종가의 상황과 내수주문 넣어보자. 어떤 반응이 오는지 알아볼 겸. 자식들, 단타쟁이들이군. 골치 아프겠다. 시간이 좀더 흘러야, 물가리가 되겠네. 밤날부터 매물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어떤 놈이 맘 약한지 강한지 파악에 들어갔다. 그러면서 보유 금액의 60%가 주식에 투자됐다. 현금은 40% 남았다. 그래서 그런가 야금야금 야금 사서 그런가 주가도 20%는 올랐다. 하긴 빠질만 하면 사서 받쳐냈으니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 오일선을 최대한 방어하면서 깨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나오는 금물량만 받아냈다. 이상한 건 나보다 더큰 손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전혀 상관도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내가 뭘 얻지 않아 지켜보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예상한 바로는 그들은 조금 위에 가격대에서 매집을 했다가 반토막이 난 걸로 보인다. 그러니 나를 방해할 생각은 없을 것이다. 두 달이 흘렀다. 현금에 99%가 소진됐다. 이젠 받칠 여력이 소진됐다. 이젠 나도 손가락을 빨 차지가 됐다. 그래도 매수가의 30%는 오른 상태다. 그럼 팔면 될 텐데 뭘 그러냐? 에고 얻다 팔어 팔 수가 없는데 매수세가 들어와야 팔지 오르던 내리던 사겠다는 사람이 있어야 믿지고 팔던 남기고 팔던 할 것이 아닌가? 이제 물량이 바닥이 났는지. 살 사람도 살 사람도 별로 안 보인다. 사실 더위로 가면 물량이 쏟아지겠지만, 그건 다른 사람들이 해줄 일이고, 내가 할 일은 아니다. 문제는 나와 같이 저 밑에서 조금씩 샀던 사람들인데, 요 놈들이 언제 배신 때리고 손절하던지, 대충 남기고 팔던 하던지 할게 걱정이다. 물론 그들은 서로 모른다. 나도 그들을 모르고 그들도 나를 모른다. 알면 작전회의나 제의를 해보겠지만 답답하다. 이제 주식이 내린다 해도 바칠 돈이 없다. 팔아서 돈을 만들려 해도 매수세가 약해서 팔지도 못한다. 이제 오를 일이 생겨야 한다. 아니, 악재라도 생겨서 주가 메리트가 생겨야 한다. 얼마 후 매수세가 들어왔다. 좀 손이 커 보인다. 팍팍 사는 게 돈이 많은 것 같다. 저 밑에서 같이 산 사람들이 물량을 내놓자 싹싹 걷어간다. 나도 10%가량 넘겨줬다. 남기고 넘겼으니 괜찮다. 10% 자금으로 신참들이 놀때 내가 관리해야 한다. 근데 요 놈들 악질이다. 밤날부터 물량으로 팍팍 세리고 물량을 쌓아놓으면서 겁주는 게 아주 프로급들이다. 지네끼리 주고 받는 게 훤히 보인다. 며칠 별짓 다 하던 신참들 어디 회식하러들 갔는지 월요일부터 조용하다. 간간이 나오는 물량은 내가 소화하면서 종가에는 조금씩 사주었다. 벌써 3개월째다. 또 다른 세력들이 입성해왔다. 먼저보다 더큰 손들 갔다. 아침부터 마구 돈질 해댄다. 7% 급등을 시켰다. 다음날도 8% 급등. 또 다음날도 10% 급등. 일주일 동안 25%가량 올렸다. 먼저 참들이 다 털고 나갔다. 그리고 종목 게시판에다가 마구 팔아라 글들을 올리고 난리다. 나중에 온 그들은 주로 21선을 넘나들었다. 초창기 우리 바닥맨들은 5일선을 위주로 등락을 지켰는데, 21선을 살짝 넘으면 매도치고 조금 더 내려오면 지켜내고, 이제 곱은 다된것 같은데 6개월이 훌쩍 흘렀다. 난 항상 15% 현금을 가지고 그들이 놀때 내가 매수해서 5일선을 너무 이탈하지 않도록만 신경 썼다. 호재가 드디어 나왔다. 이제 매수세가 들어온다. 하지만 팔기는 아쉽다. 매수세가 들어오자 나중에 온 사람들이 살살 약올리면서 물량을 줄등말등하면서 물량을 사왔다가 도로 주워 담는다. 이제 외인들도 입질해댄다. 기관도 입질하고 대주주도 조금씩 사들인다. 애널들도 떠든다. 애널들이 떠들 때마다 주가가 출렁인다. 에고고 이젠 급등락이 주메뉴다. 하루 등락폭은 20%에 가깝다. 아니 25%에 가까울 수도 있다. 전체적으로 합치면 말이다. 단타군들이 무더기로 들어왔다. 어디서 가져왔는지 물량이 수만 주씩 호가마다 빼곡히 쌓인다. 이젠 내가 할수 있는 일은 없다. 해봤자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그들이 하는 행동을 물그러미 볼 수밖에 없다. 잘 가지고 놀다가 제자리에만 갖다 놓거라. 주가는 장과 함께 잘도 올라간다. 애널들의 단골 메뉴로 종목이 항상 추천됐다. 솔직히 별로다. 너무 떠들면 오히려 못 올라간다. 세곱은 가뿐히 올랐다. 9개월 동안 주가는 숨가쁘게 등락을 거듭했다. 아마도 나보다 더 싸게 매수한 사람들은 별로 없을 듯. 바닥에서 어떻게든 오일선을 지켜낸 게 요렇게 보물이 될 줄이야. 앞으로 이 방법은 언제든 가능하다. 누구든 오일선을 붕괴시키지 않고 받쳐만 준다면 이제 역대열에서 주가는 정대열로 바뀌었다. 지금부터가 중요하다. 이젠 60일선을 지키던 120일선을 지키던 장기선을 방어하는 게 일거리가 됐다. 하지만 당분간은 60일선에 오지 않을 듯 하다. 늦게 들어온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 다른 매수자에게 자기보다 높은 가격에 사게끔 유도하고 있다. 안 그럼 늦게 온 사람들이 팔고 튈 테니 말이다. 이젠 종가 관리도 착실하게들 하고 있다. 시키지 않아도 제일 늦게 입성한 자들이 자기 재산을 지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다. 교대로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관리하는 게 눈에 보인다. 하루 6번 정도 매수를 해서 두번 정도 매도를 하고 있다. 이들도 호재가 나오기만을 학수고대하고 있으리라 보인다. 물량을 처분하기 위한 기회는 호재뿐이다. 뉴스 말이다. 1년이 다 되어간다. 바닥을 보니 까마득하다. 참 길게도 느껴졌다. 한 종목에 이렇게 오랜 세월을 투자해야 하다니, 그 많은 종목 다 관두고 오로지 한 종목에만 열중했다. 그러니 다른 종목에 대해선 완전히 까막눈이다. 한 종목에 대해서만 전문가일 뿐이다. 이제 나도 뉴스만 나오길 기다린다. 이제 나도 팔고 몇달 쉬어야지.